Two, one, 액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티로라 티비고요. 자, 오늘은 영상 올린 분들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태오 육성이 돼서 오늘은 태오 약속대로 태오 결투장 오 회를 돌아볼 텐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태오가 사 강이 됐는데 이거 왜 사 강까지만 찍냐? 가이드 퀘스트에 이게 좀 여기 이렇게 가다 보면 네, 그 육성 강화 오까지 시키려는 게 있어요. 그걸 할 때 그냥 일 강만 하면 되니까 엄청 쉬웠고, 자, 그러면 배치고사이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네, 어, 결투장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일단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태오 리더 안 해놨네. 아, 괜찮습니다. 상관없어요. 자, 일단 태오 육성이고요. 자, 다행히도 이게 헤, 헬레니안과 헤브니한테 다행히 그, 네, 떨어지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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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망령의 그림자 다행히 괜찮게 들어갔고요. 자, 이천 데미지를 받고 줬고, 자, 비 별로 어차피 회복 안 합니다. 기습 침투를 써서, 아이고 아프다. 스킬을 써줘야 되는데 스킬을 안 써서 지금 좀 그렇고요. 와, 자, 우품첨을 써주고, 어, 어, 흑인 만우창이 다행히 들어와서 이 판은 승리. 이렇게 이 판 승리했고요. 역시 태오 아무것도 안 했죠. 자, 다시 출발. 자, 아, 리더. 자, 일단은 비담 보진이고요. 어, 무섭다. 다, 다행히 상군으로 먼저 들어가서 피해 면역 있는 애들을 버프턴이 다 감소시키지 않았네요. 따뜻한 피해 난중. 아, 흑인 만우창이 딱 이때 타이밍 탁 좋게 들어가서 일단은 이렇게 죽이고. 자, 이기어검. 역시 고인은 고인.
태오 한번 분노시켜보고 싶긴 하다. 근데 나만 그런가? 근거리 연사까지 맞고 반격, 망령의 웃음. 자, 이렇게 들어가도록 했고요. 태풍의 눈. 자, 모두 기절한 상태. 자, 부활했지만 분노한 태오는 지금 막강했고요. 반격으로. 그렇죠. 빵. 한 번 더. 자, 역시 태오 분노 상태 짱입니다. 자, 이겼고요. 자, 잠시만요. 태오 리더로 설정해놓고 하겠습니다. 리더로 설정 안 하면 사람들이 짜증날 것 같아. 어, 태오를 해서 리더로 설정했고요. 자, 바로 다시. 어, 자, 그러면 남, 남은 누비 아홉 개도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총 열네 번을 하게 또 비담을 만났고요. 아, 루, 오, 태오! 하지만 전 태오 육성이기 때문에 사성, 아, 오성은 아무리 세봤자 뭐 얼마나 셀까요? 형? 아, 괜찮습니다. 진군가를 써봤자. 역시 유리몸은 유리몸이다. 아이고, 아프네. 삼십이어서 폭풍참 딱 들어가고 태오. 자, 이제 흑인 마늘참이 들어가면 좋지만 그래도 상고노력이 먼저 들어가서도 개이득이죠. 자, 이렇게. 아, 돌격이. 하지만 산산조각으로 이렇게 일단 피를 거의 절반을 깎아놓고 태호가 마무리. 아, 흑인 마늘찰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또 승리. 오, 이렇게 많이 승리해본 거 처음이다. 진심입니다. 와, 천이백 점 갔어. 처음으로. 왜 이렇게 기분 좋지? 자, 깨어난 지호라는 이렇게. 아, 이게 뭐죠? 캐릭터들이 비상보진을 썼어야죠. 아, 이거 실제로 진짜 심각한 건가?
아니, 육성을 어떻게 보진을 안 할 생각을 하지? 신기하다. 아, 이건 이 사람 문제예요. 제가 너무 세다가 아닙니다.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이거는 이 사람이 문제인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상관어려. 제가 세봤자 뭐 얼마나 세겠어요. 태오 보진인데. 아예 센 게 그나마 센 게 태오인데. 진심으로 심각한데. 자, 계속 태오가 활약하고 있는 가운데. 아, 오공이 이런 녀석은 뭐 그냥. 아이고, 어우, 이게 마이가. 아니, 왜 저렇게 세 보이지? 자, 얘는 참, 아, 이거 이거 쓰면 왠지 그냥 순삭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써, 이거, 이거, 이거. 제발. 진짜 이거. 아, 마비 다 안 걸렸다. 개이득. 죽어버려라. 죽었고요. 아이고, 태오는 또 뭐 분노 상태로 들어가겠고요. 자, 망령의 웃음 들어가봤자 딜이 약하기 때문에. 자, 대봉이슬 타결로 이렇게 일 대 오지만 흑인만은 참으면 분신들이, 자, 딱 말하는 타이밍에 딱 들어와서, 자, 이제 분신들은 없어졌고요. 일 대 일 상황이 아니라 일 대 이 상황이지만 반격으로 죽고. 아, 여인 한참 가도 얼마나 셀까요? 품으로 마무리인가요? 아, 아니네. 한 대 더 때리면서 마무리. 자, 아홉 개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루비 한 개 소모됐고요. 아, 내 실력 어때? 네, 네 실력 형편없죠. 어, 또 태호를, 아, 이 사람 만났던 사람 아닌가? 십육? 이 사람 만났던 사람인데? 어?
어? 어? 어? 어, 이상하다. 만났던 것 같은데? 아, 뭐지? 이 년? 오, 또 만났어, 또 만났다. 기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망령의 모습이 또 들어가고요. 자, 일단 망령의 웃음으로 풍년이 죽고. 어, 이게 지금 흑인마늘 쳐. 자, 감사합니다. 태호가 아직 태어나진 않은데 흑인만, 어. 음. 아, 돌격이 다 이게 지금 들어가서. 아, 이거 써라, 제발. 아, 흑인 바늘철로, 아니, 흑인 마늘, 만, 월참으로 일단은 애들을 버프터 감소를 시키고. 아, 블랙로즈가 자꾸. 풍참으로, 자, 제발 한 대만 더. 이렇게 승리. 아이, 부캐여서 약합니다. 본캐면 좋은데 이게 부캐갖고. 자, 이겼어요. 깔끔하게 승리했네요, 이 판. 자, 흑풍참을 일단 써서 애들을 죽이고. 자, 진공과 쓰세요, 얼마든지. 아, 그냥 이 판하고 방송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네, 좀 그렇네요. 이게 십오 분이 지나면, 네, 방송이 안 돼요. 아니, 안 올려져요. 그래갖고 이 판 하고 방송을 끝내도록 할게요. 자, 깔끔하게 승리했네. 아, 한 판 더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한 판 더 할까? 아, 한 판 더 하도록 할게요. 일단 잠깐 루비가 몇 개인지 보고 딱 다섯 개가 되면 끝내. 음, 그냥 오케이, 그냥 한 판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단보진. 뭐야? 아, 칭따오.
아, 제이크 별명은 게이크죠. 아, 왜 제이크를 만나냐 하필에도. 뭐 이 사람도 블랙로드인데? 남자 같지 않은 여자예요. 아니 남... 아, 몰라. 빨리 끝내라. 십삼 분 남았는데 이게. 아, 십오 분 지나면 진짜 쓰레. 이겼네. 자, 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잘 보셨나요? 네, 오늘 방송 태호 결투장 돌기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